창세기 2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창세기 2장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생명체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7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더니 생명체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인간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도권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 존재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죄를 짓게 되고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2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11번이나 밝히고 있죠. 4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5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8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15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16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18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19절, 21절, 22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라고 하면서 11번이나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 관계를 맺을 때 주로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언약을 맺어질 때, 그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이 그 이름을 여호와다라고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의 의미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진 동떨어진 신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사람과 얼굴을 맞대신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표지로 세워서 인간과 언약을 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선악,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어떻게 되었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왕이 되셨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왕으로서 우리를 돌보고 인간은 하나님께, 왕이신 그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특별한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일 살펴보겠지만 3장에서 인간은 그걸 따먹어 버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이 깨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언약이 깨져버리는 순간 인간은 불행하게 되었고 인간에게는 고통이 찾아오게 됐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동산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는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권세를 위임받은 아담은 돕는 배필 여자와 혼인을 해서 복된 인생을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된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은 장차 우리가 누리게 될 천국의 모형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께서 왕이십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입니다. 만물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움직인다, 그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나라에는 하나님이 풍요와 생명과 연합과 하나님과의 질서가 가득하게 만들어준다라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중심이 깨진 나라에는 빈곤과 죽음과 분열과 혼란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던 때에는 마음껏 풍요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것 마음껏 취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이 깨진 나라, 그들이 쫓겨났을 때는 자기들이 땀을 흘려야 되고 수고하고 애써야 됐었고 경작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중심의 나라인가 하나님 중심의 나라가 깨진 것인가 라고 하는 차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창세기 2장의 말씀을 통해서 붙잡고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은 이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 행복의 삶을 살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십시오. 셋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서 빼앗긴 에덴 동산을 회복하도록 기도하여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떠나간 인생은 생명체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 행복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서 빼앗긴 에덴 동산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주의 신실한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졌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